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칠월의 시작입니다. 시간은 자꾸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이 칠월 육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약을 하시는 것은 아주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예측이 가능한 그런 만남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에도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삼십여 명이 참석을 주셨는데 이리저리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데이트를 즐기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꽤 있으시더군요. 어저께 일요일이었죠. 저희 모임에 오셔가지고 재혼을 해서 잘 사시는 여성분도 계시고, 아직까지 오 년이 됐는데 아직 혼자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재혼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재혼을 했다가 실패를 하신 그런 여성분도 계시는데 도곡동에 계십니다. 또 코엑스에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우리 카페 현모양처라고 하시는 분은 재혼을 해가지고 아주 잘 사시더군요. 그런데 어저께 함께 만나자고 얘기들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영등포 코엑스에서 만났죠. 내가 시원하게 한탕 밥을 사겠다고 그래가지고 스테이크 정식으로 함께 이렇게 점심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라버니도 만났고 옛날에 동지들도 만났고 그러니까 술을 한잔 하고 싶다고. 그런데 낮에 술을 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 옆이 저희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미 토요일 날 저녁에 어디 간다고 그랬는데 전화를 해보니까 저녁 늦게나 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래, 다이어트 식품이 뭔지 내가 가르쳐 주겠다. 우리 집에 양주가 있으니까 함께 가자고. 그러면서 일 년 전에 저희 집에 들어왔었는데 함께 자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재혼 생활을 행복하다가도 혼자 사는 게 좋다, 이러시는 여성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그렇게 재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오십 대인데 잘 안 됐습니다. 근데 이 여성이 그러더군요. 오라버니, 내가 지금 남성을 만나려고 일곱 명 정도를 만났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남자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얼굴도 잘생기고 그랬는데 데이트를 하다가 이 남자는 일 년을 만나봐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때 가서 결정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 여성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루가 바쁜 시간에 빨리 만나서 해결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섹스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나는 그 섹스라는 것이 다 결정하고 나서 하고 나서 퇴짜 맞는 것보다 일찍 퇴짜 맞는 게 낫다고 그러면서 그 남성의 집을 초대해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술을 한두 잔씩 마시면서 그러는데도 술이 얼큰하게 올라왔는데 소주를 둘이서 두 병을 마셨다고 하던가요. 그런데 끄떡 안 하더랍니다. 그 남자는 손목 하나 안 잡더랍니다. 그런데 이제 몇 잔 마시보니까 술이 이제 뿅뿅 가다 보니까 여성이, 이 여성은 술이 많이 취하면 잠드는 게 특성이라고 합니다. 오빠나 잠자고 싶어. 잠자고 싶어 하는데 그 뒤로 이 여성이 의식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꿈속에서인지 현실인지 너무나도 힘들고 답답하고 그렇더랍니다. 끙끙 앓다가 눈을 떠보니까 깜깜한 밤에 어디가 문인지도 모르겠다고. 그런데 몸에 땀이 흠뻑 젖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며칠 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듬거리면서 이렇게 보니까 문이 있어가지고 문을 열고 나왔는데 그 안방에서는 그 남자가 자고 있더랍니다. 참 이상한 사람이다. 문을 이렇게 살짝 열어보니까 뭐 배도 좀 나왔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가 이렇게 번쩍 번쩍 하더랍니다. 지방에는 에어컨을 켜놓고 그렇게 자빠져 자는데 이것이 저 남자의 본능인가 보다, 본성인가 보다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머리가 없을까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가발을 옆에 벗어났다고 합니다. 가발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닌데 어쨌든 그 남자의 그 모습을 보니까 뭐 정나미가 떨어졌다나 어쨌다나 그러면서 그때가 네 시인데 새벽 네 시인데 나와가지고 택시를 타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남자가 싫어지더랍니다. 나는 골방에 더운 방에다 깜깜한 방에다 밀어넣어버리고 지는 에어컨 켜놓고 안방에서 시원하게 해놓고 자빠져 자는 게 저 남자의 저게 본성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그 얘기를 하면 서로가 깔깔대고 웃는데 이제 술들이 좀 한 병을 다 마시니까 뿅뿅 갈 사람은 갔지요. 그런데 이 여성이 술이 뿅 가가지고 아이고나 졸음하여 졸음하여 그래서 소파에다 누워놨죠. 그리고서 이제 우리도 가야 되는데 나도 스타, 스타디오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놔두고 우리는 나와서 각자가 집으로 가고 나는 스타디오로 왔습니다. 요, 거기서 여기서는 아주 가까우니까 십 분 거리입니다. 그런데 오후 늦게 저희 아이가 전화가 와가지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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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개판이 돼버렸어. 식탁에 이게 뭐가 이렇게 많고 저 소파에서 어느 아줌마가 머리채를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잠을 자는데 누구예요 누구예요. 그래서 어떻게 자드냐, 빨리 깨워서 집에 가시라고 하여라. 그랬더니 그 여성이 이리고 그렇게 자더라. 그래서 깨웠다고 합니다. 깨우니까 이 여성이 누구세요? 누구세요? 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여기 아들 되는 사람인데 다들 가셨다고. 그래서 그 여성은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역시 술 마시면 잠을 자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신데 육십오 세입니다. 전문직종입니다. 남성분 칠십 세인데 이분도 임대업을 하고 계시는 남성분이신데 처음 참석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삼 세. 예쁘시더군요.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육십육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참 만나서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데, 친구를 만나려고 하는데, 능력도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말씀을 이렇게 하시네요. 이성 만남이라는 것은 청심과 필연의 그런 결합을 통해 가지고 사랑이 형성된다고 그렇게 얘기들 합니다만, 영혼이라는 것을 이렇게 원형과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인연은 생성 과정의 그런 조건으로 이렇게 변묘한다고 하지요. 싱글 가족 여러분, 늘 이렇게 세상은 변하고 변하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우리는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시간과 공간 속에서 마음이 변합니다. 우리 인연을 위한 그런 파라다이스 만남주선 모임 지켜봐 주십시오. 이번 주에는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참석할 거로 알고 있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